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일 처음 든 생각은 왜 하필 겨자 씨앗일까 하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사과씨도 있고 수박씨도 있고 포도씨도 있고 왜 하필 예수님께서 겨자씨를 예로 드셨을까? 이스라엘 지역은 무화과와 올리브가 잘 자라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무화과 씨앗이나 올리브 씨앗을 예로 들 수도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그 까닭은 겨자씨가 매우 작기 때문입니다. 그 겨자씨를 실물로 본 적이 있는데요. 모래 알갱이만큼 매우 작았습니다. 그 겨자씨를 보면서 든 생각 중에 하나는 이 작은 씨앗이 과연 얼마만큼 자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예수님께서 겨자 씨앗을 이야기하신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겨자씨가 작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큰 것을 매우 선호합니다. 작은 차보다는 큰 차를 좋아하고 작은 집보다는 큰 집을 좋아합니다. 키 작은 남자보다는 키 큰 남자를 좋아하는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나라 이름에도 큰 대자를 지어 넣었습니다. 우리의 민족성이 얼마나 큰 것을 좋아하고 선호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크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큰 차를 몰면 주차할 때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꽤 많고요. 골목길에서 운전하기도 매우 힘듭니다. 큰 집은 청소하기가 불편하고 난방비가 많이 나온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작다고 해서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작은 차는 유지비가 적게 들어서 매우 경제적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시면서 작은 씨앗을 예로 들었다면 그 작은 씨앗에서 무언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특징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그 첫 번째 특징은 바람에 날려서 멀리 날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산에 올라가 솔방울이나 밤송이를 찾아볼 수 있는데 대부분 소나무나 밤나무 바로 밑에 떨어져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무겁고 크기 때문에 멀리 가지 못하고 바로 옆에 떨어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작은 씨앗은 바람을 타고 매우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봄에 민들레를 꺾어서 바람을 불어 날려보신 경험이 다들 있으실 텐데요. 씨앗이 작고 가벼워서 바람을 타고 멀리 날아갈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복음도 마찬가지로 작은 씨앗처럼 멀리 퍼져 하나님 나라를 온 세계에 퍼뜨릴 것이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속에서 이런 메시지를 숨겨 놓으셨습니다. 마가복음 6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9절까지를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2명의 제자가 함께 전도여행을 떠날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은 아주 최소한의 인원 2명씩만 파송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을 될 수 있는 한 멀리 보내려는 예수님의 계획입니다. 두 사람만 마음에 맞으면 하루 종일 걸어서 다른 마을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12명이 함께 떠날 경우에 모든 사람의 생각을 하나로 모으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서로의 생각이 달라서 동과 서, 남과 북 어디로 가야 할지를 고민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겨자 씨앗이 바람에 날려 멀리 퍼지듯이 제자들을 통해 복음이 멀리 전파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막의 모래는 바람을 타고 아주 멀리까지 갈 수 있는데요. 매년 봄마다 우리는 황사 때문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날아온 흙먼지가 서해바다를 건너서 우리에게 도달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에 비유하시면서 복음이 아주 멀리까지 전파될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실제로 사도행전에서는 큰 바람이 불어 씨앗이 사방으로 흩어지는 것과 같은 사건이 등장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7장에서 스데반 집사가 순교한 이후에 교회에 대한 핍박이 시작됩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은 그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흩어질 때 대규모로 함께 이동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3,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단체로 움직였다면 누구나 쉽게 발견하고 체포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2명씩, 3명씩 혹은 가족 단위로 움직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흩어진 까닭에 사마리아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8장 4절 5절을 보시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난과 역경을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환난과 역경이 나를 찾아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그 환난과 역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전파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겨자씨가 바람에 날려서 자신이 알지 못하는 땅에 정착하는 것과 같이 믿음의 사람들은 때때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흩어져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겨자씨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로 설명하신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겨자씨가 작기 때문입니다. 겨자씨가 작기 때문에 바람에 날려 멀리 퍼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멀리 떠날 때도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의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요. 제가 신학교에 입학해서 충격을 받은 것 중에 하나는 처음부터 선교사를 서원하고 신학교에 들어오신 분들이 꽤 많았다는 겁니다. 선교지에 가서 좋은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사로 훈련받기 위해서 신학교에 자원하여 입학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분들이 매일 점심시간에 모여서 뜨겁게 예배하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그 공동체에 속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현재로 선교사로 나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신이 알지 못하는 땅으로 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겨자씨와 같은 사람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겨자씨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를 드신 두 번째 목적은 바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속담 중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지푸라기 속에서 바늘 찾기. 소의 여물로 쓰기 위해서 쌓아둔 볏집단 속에 바늘이 떨어졌을 경우 찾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설명하는 속담입니다. 실제로 귀걸이와 같이 작은 물건을 떨어뜨려서 못 찾은 적이 있으실 텐데요. 땅에 떨어진 겨자 씨앗을 찾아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그것이 땅에 있다는 것조차 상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있다는 의미에서 이 겨자씨를 예로 들어 설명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시고 나서 산 아래의 제자들은 엄청나게 큰 소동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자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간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장면에서 제자들에게 불같이 화를 내시고 나서 귀신을 꾸짖어서 내쫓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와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인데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서 보아야 할 대목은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초라한 것이지만 그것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나는 기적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땅에 심겨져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반드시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언젠가 시간이 흐르면 그것이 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고 커다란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겨자나무에 대해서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식물 겨자는 1년생 풀입니다. 옥수수처럼 길게 자라서 1m에서 길게는 3m까지 자라는 풀인데요. 여기서 문제는 옥수수처럼 자라는 식물에 공중의 새들이 깃들이기에는 뭔가 좀 어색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옥수수 줄기가 튼튼하다고 해도 그것으로 집을 짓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금방 말라버려 건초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공중의 새들이 깃들일 것이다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만으로는 이해하기 힘들고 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 의미를 다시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구약 성경을 좀 찾아볼 텐데요. 에스겔 17장 22절부터 24절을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1174쪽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 1174쪽 에스겔 17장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17장 22절부터 24절, 구약성경 1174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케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라. 아멘. 에스겔 17장에서 백향목 꼭대기라는 것은 다윗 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던 다윗의 후손이 시온산에 다시 서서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이다라는 것을 예언하는 내용이 에스겔 17장입니다. 이를 통해서 전능하시고 불가능한 것이 없으신 하나님을 깨닫고 믿으라라고 에스겔 선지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겔 17장 본문을 천천히 묵상해 보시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골고다에 세워지는 장면을 머릿속에서 떠올릴 수 있습니다. 부러진 나무로 만들어진 십자가를 예루살렘의 가장 높은 곳에 세워 많은 사람들이 보도록 로마 군대는 예수님을 골고다에 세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많은 사람들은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했고 모든 소망은 사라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땅 속에 있던 겨자씨가 싹트는 것과 같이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우리의 죄를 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겨자나무가 공중의 새들이 깃들일 수 있을 만큼 튼튼해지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체험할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미약해 보이고 겨자씨만큼 초라해 보이지만 공중의 새들이 깃들이는 백향목만큼 튼튼하고 아름답게 자라나고 성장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환난 속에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놀라운 위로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씨앗이 땅속에 있는 것처럼 어둡고 축축하고 힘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과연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나타나겠냐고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을 수 있을 때 너희의 믿음이 진짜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자 씨앗에서 백향목과 같은 거대한 나무가 자라서 공중의 새들이 깃들이는 것만큼 튼튼하고 아름답게 자라는 것을 너희가 보라. 그것이 자라날 때까지 인내하고 참고 수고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가는 것을 지켜보라. 주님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어떻게 일궈가시고 어떻게 뿌리내리게 하시고 어떻게 열매 맺게 하시는지를 바라보라. 지금 너희 눈앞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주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우리가 있다라고 믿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룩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누룩이라는 것은 곰팡이의 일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곰팡이를 부정적인 것이라 생각하고 싫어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이 누룩을 좋지 않은 것으로 비유해서 이야기하신 적도 있습니다. 마가복음 8장 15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교만과 헤롯의 권위의식을 너희가 물리치고 주님의 나라를 전하는 겸손한 종이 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 누룩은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빵에 넣는 효모와 같이 맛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누룩입니다. 또 우리가 메주에 넣는 균과 같이 메주가 된장이 되도록 바꿔주는 그런 균을 의미합니다.
유산균이 우리 몸에 들어가 좋은 역할을 하는 것처럼 그 속에 들어가 공동체를 온전히 변화시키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복음의 전염자가 되라는 것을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 우리는 바이러스에 전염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진짜 백향목이 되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새로운 누룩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가정이 변화되고 직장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의 터전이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가는 것을 경험하라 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겨자씨와 같은 내가 변화되고 그 변화를 통하여 내가 속한 가정과 공동체가 변화되어 가는 것. 이것이 지금 눈앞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져 가고 보여지는 일련의 과정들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기도 제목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에게 겨자씨와 같은 믿음을 주님께서 달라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무거운 솔방울 같은 믿음이어서 땅바닥에 그냥 떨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어디든 갈 수 있고 무엇이든 말할 수 있고 주님과 함께라면 아골 골짜기도 갈 수 있는 그 겨자씨가 되는 그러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작고 지금은 초라하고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백향목의 꿈을 가지고 있는 겨자씨가 되는 믿음을 소유하는 참빛교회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 땅에 심겨져서 많은 새들이 깃들일 만큼 아름답게 자라고 성장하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 속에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참빛교회 공동체 안에 있습니다. 안 된다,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믿고 행동하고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
내가 먼저 그 씨앗을 싹 틔우고 내가 먼저 그 땅을 움터오는 씨앗처럼 하나님 앞에 역동적으로 반응하고 뜨겁게 반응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만을 위한 백향목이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멀리 그리고 널리 많이 베풀 수 있는 아름다운 나무가 되어야 됩니다. 아낌없이 줄 수 있는 나무가 되어야 됩니다. 내 열매와 가지와 뿌리 전부 다를 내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나무가 되어야 됩니다. 그 생명나무가 되어서 내가 속한 공동체와 가정과 직장과 사회를 변화시키는 주님의 놀라운 사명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일터는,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선교의 터전입니다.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멀리 아프리카나 이런 땅을 갈 수는 없지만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그 터전 위에 뿌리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뿌릴 수 있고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는 있습니다. 누룩이 온 부대 안에 다 퍼지는 것과 같이 한쪽 구석에 피워놓은 향초가 온 방 안에 아름다운 향기를 가득 채우는 것과 같이 우리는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이 참빛교회를, 이 서초구를, 이 대한민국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주님의 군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축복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를 위해서 내가 다듬어져 가고 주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기도하며 열매 맺는 참빛교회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나 의심스럽기도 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이 백향목과 같이 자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름답게 쓰이는 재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풍성하게 하는 삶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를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멀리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기쁘게 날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를 부르신 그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복음을 뿌리내리고 아버지 하나님 씨앗을 뿌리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아름다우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